김 전 장관은 헌법기관인 국회를 봉쇄하고 계엄 해제 의결을 방해하기 위해 군 병력을 투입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 과정에서 윤 대통령이 군과 경찰 수뇌부에 직접 전화로 지시한 내용도 공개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포고령 발령 무렵부터 조지호 경찰청장에게 수차례 전화해 국회 들어가려는 국회의원들 다 체포하라며 잡아들여, 불법이야, 국회의원들 다 포고령 위반이야 라고 말했다고 검찰은 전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진우 수도방위사령관에게도 전화해 아직도 못 들어갔나, 본회의장으로 가서 네 명이 한 명씩 들쳐업고 나오라고 하라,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끌어내라고 지시했다고 검찰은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은 곽종근 특전사령관에게도 전화를 걸어 아직 국회 내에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진 것 같으니 빨리 국회 안으로 들어가서 의사당 안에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나오라며 문짝을 도끼로 부수고서라도 안으로 들어가서 다 끄집어내라고 지시했다고 검찰은 설명했습니다. 국회에서 계엄 해제 요구안이 통과된 다음에도 윤 대통령의 지시는 이어졌습니다. 윤 대통령은 계엄 해제 요구안이 가결된 십이월 사일 새벽 한 시 삼 분 이후 이진우 사령관에게 전화해 해제됐다 하더라도 내가 두 번, 세 번 계엄령 선포하면 되는 거니까 계속 진행하라고 지시했다고 검찰은 전했습니다.
십이월 사일 영 시 삼십팔 분부터 이뤄졌던 방첩사 출동조의 단체 대화 내용입니다. 우원식, 이재명, 한동훈을 보면 먼저 체포해서 구금시설로 이동하면 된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신병을 확보하면 수방사로 구금 바란다며 포승줄과 수갑을 이용하라고 돼 있습니다. 대통령이 국회 활동을 방해하려 했던 정황은 검찰 자료에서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들어가 끌어내라. 국회가 계엄 해제를 하더라도 두 번, 세 번 선포하면 되니까 계속 진행하라 라고 했다고 검찰은 설명했습니다. 선관위 직원을 체포하려고 준비했던 도구도 공개가 됐습니다. 송곳과 안대, 포승줄, 야구 방망이와 망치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들어가 끌어내라거나 문짝을 도끼로 부수고서라도 들어가 다 끄집어내라고 명령했다는 게 검찰 수사 결과입니다.
제가 투입하라고 지시해서 들어갔습니다. 분명히 제가 책임져야 될 상황이고 부하들에게 책임이 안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최초 임무 받은 것은 국회의사당 확보하고 인원을 통제하라고 받아, 받아서 들어갔습니다.
창문을 깨고 이렇게 안으로 진입한 것은.
피해를 주지 않고 들어가는 통로를 찾다 보니까 아, 그렇게 된 걸로 알고 있고.
전임 장관으로부터 국회의사당 안에 있는 인원들을 밖으로 이렇게 좀 빼내라.
주어진 사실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이 군을 동원하여 국회의원 체포를 지시했고 실제로 군이 무력을 행사해 국회의사당에 침입했다면 이는 형법 제팔십칠 조 내란죄에 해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내란죄, 형법 제팔십칠 조 적용 검토. 형법 제팔십칠 조에 따르면 내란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다음 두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일. 국헌 문란의 목적. 국헌 문란이란 헌법상 보장된 국가기관의 기능을 강제로 중단시키거나 변혁하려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대통령이 군을 동원해 입법부를 무력으로 장악하려 했다면 이는 명백한 국헌 문란에 해당합니다. 특히 입법부에 대한 물리적 침탈을 지시하고 실행했다면 의회 민주주의의 근간을 붕괴시키려는 시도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이. 폭동의 발생. 내란죄 성립을 위해서는 군대의 실질적인 무력 사용, 즉 폭동이 필요합니다. 군이 국회의사당 창문을 깨고 침투한 것은 물리적 폭력을 통한 헌법기관 공격으로 해석될 수 있으며 이는 내란죄의 요건을 충족합니다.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라는 지시가 실제 실행되었다면 이는 국가 전복을 위한 폭력 행위로 판단될 수 있습니다. 결론. 대통령의 명령과 군의 행동이 입증된다면 내란죄 적용이 가능하며 중대한 법적 책임이 따를 것입니다. 내란죄 성립 시 법적 처벌, 형법 제팔십칠 조, 내란, 사형, 무기징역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대통령이 지시를 내렸고 군이 이를 실행했다면 사형 또는 무기징역 가능성이 큽니다. 삼. 내란 음모죄, 형법 구십 조, 적용 여부. 대통령이 직접 행동하지 않았더라도 군 고위 지휘관들에게 명령을 내렸다면 내란 음모죄, 내란을 모의하거나 계획한 죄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형량, 사형, 무기징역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 대통령의 법적 책임과 면책 여부. 일. 헌법 제팔십사 조 대통령의 형사상 특권. 일반적으로 대통령은 재임 중 형사소추를 받지 않지만 내란죄는 예외로서 즉각 수사 및 기소가 가능합니다. 이. 탄핵 절차 헌법 제육십오 조. 국회가 대통령의 내란 행위에 대한 탄핵 소추를 의결하면 헌법재판소가 파면 여부를 결정하며 파면 후 형사적 책임을 추궁할 수 있습니다. 오. 과거 사례 비교. 전두환 내란죄 판례 십이 점 일이 군사반란과 오일팔 민주화운동 강경 진압으로 내란 및 내란 목적 살인죄가 인정됨. 무력으로 국가 권력을 장악하려 한 점에서 법원은 사형을 선고했으나 후에 감형됨. 윤석열 대통령의 경우 군대를 이용해 국회를 장악하려 했다는 점에서 더욱 심각한 헌법 파괴 행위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대통령의 직접적인 지시와 무력 사용이 확인되었다면 전두환 사례와 비교해 더 중대한 범죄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육. 결론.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죄 성립 여부. 검찰 수사 결과와 관련된 법률 조항을 고려할 때 일. 대통령의 지시 및 군의 실행이 확인된 경우 내란죄 형법 제팔십칠 조 적용이 확실하며 사형 또는 무기징역이 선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정치적 및 법적 대응. 국회에서 탄핵소추안 발의 및 대통령 직무정지, 국제사회 및 국내 시민사회의 강력한 반발 가능성, 헌법재판소 심판을 통해 파면 후 형사처벌 진행 가능. 결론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죄 성립 가능성은 매우 높으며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위원장님 집에 가셔서 편안하게 가족들하고 저녁 식사하고 티비 보시는데 방첩사 수사관과 국정원 조사관들이 뛰어들어서 수갑 채워서 벙커에 갖다 넣었다. 대한민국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게 매일매일 일어나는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어디? 평양. 그런 일을 매일매일 하는 기관 어디? 북한 보위부. 이상입니다.